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아온 영화 백 투 더 퓨처. 이 전설적인 타임트래블 이야기가 뮤지컬 무대로 옮겨졌습니다. 이 작품은 고등학생 마티 맥플라이가 우연히 과학자 닥 브라운의 발명품 타임머신 데로리안을 타고 천구백오십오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그곳에서 마티는 아직 젊은 부모와 조우하게 되고 이들의 첫 만남이 위태로워지면서 자신이 존재할 수 있는 미래마저 위협받게 됩니다. 결국 마티는 닥 브라운과 협력해 부모의 인연을 되살리고 다시 천구백팔십오 년으로 돌아가기 위한 시간여행을 감행하죠. 무대 디자인의 핵심은 시간 여행의 경험을 시각화하는 것이었어요. 세트는 빠른 장면 전환을 위해 모듈화된 구조로 제작되었으며 슬라이딩 패널과 회전 무대가 유기적으로 맞물려 도시의 거리, 학교 강당, 카페, 과학 실험실로 순식간에 변화합니다. 이 과정에서 세트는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서사의 흐름을 이끄는 동적 장치로 기능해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거대한 엘이디 프로젝션 시스템입니다. 이 장치는 천구백팔십 년대 힐밸리의 번화한 거리에서 천구백오십 년대 교외의 고전적 풍경까지 순간적으로 전환시키며 관객이 직접 시간여행에 동참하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해요. 또 하나의 중심은 상징적 오브제 데로리안입니다. 뮤지컬에서 이 차량은 실제 크기로 제작되었으며 단순한 소품을 넘어 무대의 주인공으로 기능해요. 회전 무대의 정교한 와이어 시스템, 프로젝션 매핑, 그리고 폭발적인 조명 효과가 결합하여 데로리안은 무대 위에서 실제로 가속하고 회전하며 시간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환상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푸른 전류가 차체를 타고 흐르는 디테일, 네온 라이트와 엔진음은 영화적 경험을 무대 위에서 그대로 되살려내죠. 조명 디자인 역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데로리안이 가속할 때 전류가 흐르는 듯한 푸른빛과 섬광이 무대를 가르며 관객은 실제 전자 에너지가 폭발하는 듯한 감각을 체험하죠. 또한 따뜻한 노란빛으로 표현된 천구백오십 년대의 교외 풍경과 차갑고 네온빛 가득한 천구백팔십 년대의 도시적 분위기는 시간대의 차이를 감각적으로 구분해줍니다. 관객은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소리의 파도 속에서 시간을 체험하게 된답니다. 뮤지컬 백 투 더 퓨처의 무대 디자인은 단순한 재현을 넘어섭니다. 영화적 상상력을 현실의 무대 공간으로 옮겨오며 극장을 하나의 체험 공간으로 변모시켰죠. 관객은 더 이상 객석에서 공연을 관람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 여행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결국 이 작품이 보여주는 것은 무대 예술이 가진 가능성입니다. 한때 스크린 속에만 존재했던 장면들이 이제는 무대 위에서 실제를 얻었고 뮤지컬은 영화와는 다른 방식으로 현재 진행형의 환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뮤지컬 백 투 더 퓨처는 단순히 향수 어린 원작의 재현을 넘어 현대 무대 디자인이 도달할 수 있는 정점을 증명하는 작품이라 할 수 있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